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 차수지입니다. 현재 전국에서 가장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울산이 삼십육 마이크로그램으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고요. 그 뒤를 이어 인천 십구, 대구와 경북이 십팔, 전북이 십육 마이크로그램으로 좋음 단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서울 시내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상위 다섯 곳도 은평구 십삼, 동대문구, 강북구, 강서구 십일, 노원구가 팔 마이크로그램으로 모두 좋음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비가 내리면서 비에 의한 세정 효과로 인해 서울을 비롯한 전국의 대기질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충청 이남지방은 내일까지 계속해서 미세먼지 농도가 좋음 단계를 유지하겠습니다. 중북부 지방은 내일 오전까지는 청정한 대기 상태를 보이다가 오후에는 평상시 수준을 회복해 보통 단계가 되겠는데요. 중북부 지방은 오늘 기압골의 영향에서 점차 벗어나 오후부터 비가 그치기 시작해 내일은 비 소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미세먼지 예보 지도를 통해 살펴보시면 오늘 오전까지는 전국이 좋음 단계가 되겠고요. 내일 오후에는 충청 이남지방 좋음, 중북부 지방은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자외선은 오늘 오후 전국이 좋음 단계가 예상되고요. 내일 오후에는 중부지방은 보통, 남부지방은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케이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